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깨달은 자들은 그의 몸이 산 제물이 되어 영적 예배를 드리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적 예배는 특정한 날의 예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일에서부터 한 주간 동안의 모든 날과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산 제물로 삶을 살아낼 때에 그것을 영적 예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산 제물로 살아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택하시고 부르셔서 아무 공로 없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고 성도라는 영광스러운 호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성도라는 신분은 마귀가 주인 노릇하는 이 세상에서는 언제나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든 삶을 살게 되는 고통이 동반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이 세상에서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되는데 그것은 성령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현실의 삶에서 최악의 투쟁 가운데 절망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신 말씀처럼 승리하여 축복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삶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런 상태를 산 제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영적 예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들의 특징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귀가 지배하는 이 세상이 추구하는 썩어져 없어질 세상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는 것이며 언제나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여 그의 그렇게 살기 위해 애쓰는 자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으나 원문에는 왜냐하면 헬라어로 가르라는 접속사가 생략되고 있습니다. 일, 이 절에서 말씀하신 산 제물이 되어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왜 그렇게 분별하며 살아야 하는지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바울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한다고 합니다. 바울 자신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이나 자기의 신념을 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성령을 받고 죄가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제 깨달아 알았기에 그 은혜를 입은 자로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이 최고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은 이후로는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자 이제 자기의 분수를 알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살던 시대나 지금이나 간에 죄로 인하여 인간이 자기 분수를 모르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지어진 피조물이 범죄함으로 교만하여져서 스스로 창조주의 자리로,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이런 교만한 사고방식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런 상태를 죄 아래 있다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여기에 그 이상의 죄를 품지 말고에 해당되는 헬라어 페 히페르 프로네인 파른 그 이상의 분수에 넘치는 생각을 품지 말고 생각의 한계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허황된 생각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아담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었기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 아래 갇힌 인간에게 사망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인간들은 자기가 최고로 높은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자기가 분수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이 세대의 인간들은 어떻게 하든지 높은 데 마음을 두라고 합니다. 목표를 높이는 것입니다. 뜻을 높이 두고 꿈을 크게 가지고 그래서 발전하고 승진하고 높아지는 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자기 분수를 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이 증거되어야 할 교회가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고지론을 강조합니다. 성공하게 될 것이라고 부추깁니다. 부자되고 명예와 인기를 추구하도록 만듭니다. 그런 것들은 세상의 것들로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그런 것들을 여전히 쫓아가는 것은 목사들에게도 문제가 많지만 그런 말씀만 듣기를 원하는 교인들 때문입니다. 그것이 말세의 특징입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길을 즐겁게 해줄 거짓 선생들을 찾습니다. 성도가 교회에서 들어야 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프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믿는 자들은 모든 설교가 반드시 그리스도를 제시해야 한다고 요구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교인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와 그에 관한 말씀을 듣기를 원한다면 목사가 감히 엉뚱한 설교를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온 세상이 보이지 아니하는 세력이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마귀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말은 마귀의 종노릇 하지 말라는 뜻인데, 그렇게 하면 죄인인 사람의 본성을 거스리는 것이며 복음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자들은 이 세대를 악한 세대로 보게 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욕심이 죄인임을 아는 것입니다. 탐심이 우상숭배임을 아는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악한 세대에서 건짐받는 것이 진정한 복인 줄로 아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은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바울은 이제 믿음의 분량에 따른 각 신자의 직분의 한계에 관한 신자들의 소명과 관련시켜 말하고 있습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고 합니다. 교회는 많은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에 많은 지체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지체들이 서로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곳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몸의 지체끼리 높낮이를 다투지 아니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것이 자신의 몸을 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교회에서 내가 성도로서 은사를 받았다는 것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그 은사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란 자족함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 기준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고 하신 히브리서 말씀에 근거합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넘어서는 것은 다 욕심이고 탐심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죄 아래에 있는 인간들은 만족함이 없습니다. 끝없이 발전하고 높아지는 것이 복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세대의 가치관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구원이 일어날 희망이 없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죽기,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께서는 궁극적인 모델로서 이 땅에 오셔서 겸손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자기를 부정하심으로 십자가를 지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서로가 겸손하고 자신을 부정할 때에 다툼이나 허영은 사라지고 교회 일치를 낳게 될 것이라는 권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하십니다. 본체에 해당하는 헬라어 모르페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과 성품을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을 소유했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이 말은 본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나 시간과 공간에 제한받는 인간으로 오시기 위해 자신의 영광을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여기서 자기를에 해당되는 헬라어 헤아우토는 강조적 어법으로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스러움을 포기하셨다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 종의 형체를 가졌다고 합니다. 이 말은 종의 외적인 모습을 취하셨거나 종으로 가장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종의 본질적인 속성을 취하셔서 진짜 종이 되셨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권리나 특권을 포기하여 죄 없는 인간으로 오신 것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해서 같이의 헬라어 호모이오마티는 유사함이나 동일함을 강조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께서 죄의 본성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다른 모든 인간들과 같이 되셨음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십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겸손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낮아지심에 잘 드러납니다. 영화로우신 분께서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은 지극한 겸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겸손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자발적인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시는 데까지 낮아지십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과 동등되심에도 불구하고 동등됨을 포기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나 스스로 자기를 비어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인들에게 구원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절대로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입은 자들만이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하지 않게 되고 믿음의 분량대로 자기 은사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의 형편을 부끄러워 숨기고 싶을 정도로 가난하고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감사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놓으신 영광스러운 소망의 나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연극 배우가 대본을 받아들고 연극을 하는데 그 결말을 이미 다 알고 연기하는 것처럼 그 결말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배역이 어떠하였더라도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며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